피식대학과 여기어때가 드디어 일을 냈습니다. 피식대학 삼 인방과 함께 떠나는 종강 엠티 컨셉의 푸켓 삼 박 오 일 상품 저희가 준비해왔는데요. 여러분들 여기어때 버킷팩 너무 잘 아시죠? 팬분들과 함께 버킷리스트를 실현해가는 그런 소중한 상품 저희가 준비해왔습니다.
여러분 저 아시잖아요. 저 제가 마음에 안 드는 상품이면 절대 소개 안 시켜드려요.
음, 절대.
근데 오늘 여기어때에서 정말 여기어때 이사님들 제가 다 하나하나 설득시켜 가면서 만들어낸 상품입니다.
아, 비행기값 포함되어 있고요. 숙소 오 성급 리조트 준비되어 있고요. 무엇보다도 전일정 식사 저희가 준비를 해놨습니다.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?
팔십구만 원.
어머나, 팔십구만 원?
근데 정말 죄송하지만 열 분밖에 못 모셔요. 이게 정말 안 돼요.
저희가 이번 특전에서는요, 단돈 천 원에 응모해 주시면요, 딱 열 분만 뽑아가지고 같이 떠나게 됩니다.
옵션도 없고요.
옵션 있는 거 너무 짜증나죠.
쇼핑 없어요.
쇼핑은 너무 짜증나요.
그냥 저희 옵션 없이 그냥 팔십구만 원이에요.
너무 행복한 여행 저희가 많이 준비를 해놨습니다.
여기어때 앱에서 지금 응모하셔야 돼요.
지금 응모해 주시고요. 기회 놓치지 말아주세요.